그 목사님 그 또 설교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목사님은 어떻게 설교를 준비하시는지요?
예, 저는 이제 금요일 날 설교가 늘 탈고가 됩니다. 이제 일주일 동안 매일 설교를 준비를 해요. 일주일 동안 설교를 준비하는데 토요일은 제가 설교를 절대로 준비하지 않아요. 그 벌써 이제 한 20년 넘었어요. 그렇게 한 지가. 이제 설교 원고 탈고가 금요일 날 이제 저녁이면 다 됩니다. 월요일이면 이제 물론 이제 제가 강해 설교를 쭉 하기도 하고 때로는 뭐 주제 설교를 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래요. 꼭 강해 설교를 해야 그게 바른 설교고 주제 설교를 하면 잘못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떤 설교를 하든지 강해적 설교를 해야 됩니다. 강해적 설교를 해야 이게 옳은 거예요. 그런데 강해적 설교를 하려면 이제 일단은 본문에 대한 치열한 어떤 연구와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본문을 치열하게 연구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사람이 어떤 유혹이 들어오냐면 이제 본문을 가지고 성도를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어떤 교만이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본문에 대한 것들을 일단 살피기 전에 제가 이제 한 주가 시작이 되면 한 월요일쯤 되면 본문을 정해요. 그리고 이제 기도하면서 깊이 이제 묵상을 시작합니다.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 주로 묵상을 했어요. 묵상을 한 것들을 쭉 정리를 해요. 정리를 하죠. 그리고 뭐 수요일은 또 수요예배 준비해야 되니까 목요일이 되면 정리한 것들을 가지고 이제 자료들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자료들을 통해서 본문의 의미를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내가 묵상한 것들이 어떻게 해석되고 적용되어 있는가를 보지요. 그래서 정리를 한 다음에 금요일 날 이제 설교 원고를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금요일 이제 밤쯤에 이제 탈고가 돼요. 그러면 이제 그걸 몇 번 좀 다시 보고, 그리고 이제 주일날 설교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느 한순간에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책상 머리에 앉는 것보다는 일주일 내내 그렇게 합니다. 저는 가끔 이제 이 목사님들 중에서는 이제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다 차단하고 가족들과도 차단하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고 조용히 하게 하고 그래서 이제 막 그렇게 집중하시는 분을 보는데 물론 그것도 의미 있는데 저는 평생을 설교 준비하면서 그렇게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주일 내내 하니까.
음, 음, 음,
<laughs> 일주일 내내 하니까 따로 차단하고 뭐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런 표현을 쓰곤 하는데, 설교 때문에 유난 떨지 말라.
음,
설교는 삶의 어떤 이 삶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엑기스다.
음,
그래서 이 삶과 내 삶이 설교해야 되는데, 예, 설교만을 위한 삶을 살지 말고요.
음, 음,
설교를 위한 삶을 살지 말고 삶을 위한 설교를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그 목사님 또 얘기를 또 말씀을 드리니까 그 왜 이런 생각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너무 설교가 많잖아요. 한국 교회 뭐 새벽 기도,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뭐 많잖아요.
네.
뭐 특새까지 있는 그런 설교들은 어떻게 준비하세요, 목사님?
그러니까 설교에서 우리가 제일 버려야 될 게 뭐냐면 욕심이에요, 욕심.
음,
내가 설교를 잘해서 사람들에게 설교를 잘하는 목사로 인정되고 싶은 욕심.
음, 음,
그것 때문에 너무나 많은 것들을 정리하고 많은 것들을 내어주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을 하거든요.
음, 네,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를 들면 주일에 설교하는 설교의 틀이 다 있을 것이고, 수요일에 설교하는 설교의 틀이 있을 것이고, 매일 새벽에 하는 설교 틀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 설교의 틀에 맞춰서 꼭 전해주고자 하는 내용들만 전해주려고 하면 돼요.
음, 음,
그러지 않고 너무나 많은 욕심을 내다 보니까 다 manage 다 못하는 거죠.
음, 음,
전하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그래서 성도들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음,
저는 설교는 절대로 어려워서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제 하용조 목사님 말씀 제가 자꾸 드리곤 하는데, 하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음,
당신의 설교가 중3이 은혜 받게 하라.
음.
중3 아이들이 은혜 받게 하면 그 설교는 성공한 거다.
아, 이거 중3 어려운데.
네, 어렵죠, 어렵죠.
<laughs> 예, 예.
예, 어렵죠. 쉬운 거하고 내용이 없는 거하고 다 별개예요.
음, 음,
예, 내용이 없어서 쉬운 게 아니라 힘든 내용을 쉽게 풀어내는 거죠.
음, 음,
사실 어려운 내용을 힘든 내용을 힘들게 하는 건 누구든지 해요.
음. <laughs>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면 이건 자기 지식 자랑이에요.
음,
어려운 내용을 성도들이 쉽게 이해하고 삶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죠.
음, 음,
그런 설교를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 너무 많은 것들을 전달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주시는 것들을 이야기하면 되고, 저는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본문을 좀 많이 묵상하라. 많이 묵상하라. 가끔은 보면 설교 준비한다고 바로 주석책부터 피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굉장히 지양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본문과 씨름해서 묵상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책부터 펴가지고 그리고 뭔가를 설명해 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은 그렇게 제가 적어도 알기에는 뭐 썩 좋은 태도는 아니라고 봐요. 본인이 먼저 말씀과 씨름을 해야 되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참 이게 설교는 늘 고민되고 늘 하나님의 몸부림쳐야 되고, 네, 그런데 뭐 목사님 그러면은 그 영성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목사님은?
네. 뭐 저는 루틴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새벽 기도, 그다음에 QT 이렇게 제가 이제 새벽 매일 아침마다 성도님들께 QT를 다 생명상 QT를 제가 매일 한 거를 올려드려요. 그리고 성도님들이 이제 다 제가 이걸 이제 카톡으로 올려드리고 그다음에 음성으로 녹음해서 올려드리고 그래서 이제 그 생명사 QT 한 거 올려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새벽 기도하고 그다음에 이제 말씀 보고 이런 것들이 영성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제가 제일 강조하는 영성은 뭐냐면 삶이에요. 영성의 가장 중요한 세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동행. 그래서 이제 말씀과 기도로 동행하는 삶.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가 실현되는 삶. 이 세 가지가 사실 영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영성 신학만큼 다양하고 복잡한 게 없는데 수많은 영성 신학자들의 그 영성에 대한 이론을 좀 종합해 보면 이 세 가지가 공통적으로 압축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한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고 그 주님과 삶 속에서 동행하려는 어떤 노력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그것을 그 가치를 실현해내는 삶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삶의 부분들이 따라오지 않으면 이게 참된 영성이라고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내가 오늘 큐티를 했다, 기도를 했다, 그럼 그걸 삶 속에서 구현해내는 노력들이 필요하겠죠. 예.
아, 네, 뭐 이렇게 역시 30년 목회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laughs>
마지막으로 목사님, 참 이 목회자들은 이제 다양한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또 목사님처럼 이렇게 때로는 남편이기도 하고 또 자녀들의 아빠이기도 하고 또 성도들의 목회자이기도 하고 굉장히 역할들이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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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사실은 좀 마음이 지치기도 하고 좀 이렇게 상할 때도 있고 그런데 이 마음 관리가 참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다른 말로 스트레스 관리라 할 수도 있는데 목사님은 어떻게 좀 하십니까?
네, 네, 네. 참 이게 좀 답하기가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제가 스트레스를 안 받는 타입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늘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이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물론 이제 관계에 있어서 어려움이 오기도 하고 뭐 목회하다 어떤 벽에 부딪히기도 하지만
네. 음.
그것이 사역이나 제 삶에 있어서 굉장히 네거티브하게 어떤 영향을 주는 그런 경험들은 제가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생리적으로 그것들을 피했을 수도 있고요.
음. 음.
뭐 그냥 사역 열심히 하고 목회 열심히 하고 하루하루 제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고
음. 음.
그러니까 쟁기를 손에 들고 뒤를 돌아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내가 왜 목사가 됐지?
네.
제가 사실 전임 전도사로 나갈 때 그 고뇌를 심하게 했었거든요.
음.
전임으로 나가기 전에 이제 학교 교정을 걸으면서 이제 내가 돌아오지 못할 다리를 건너는데 과연 이 다리를 건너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음. 음.
그때 심한 고뇌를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확신을 얻은 후에는 지금까지 한 번도 뒤를 돌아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어떤 루틴한 영성 관리가 결국은 스트레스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음.
뭐 그렇다고 제가 이제 안식년을 크게 가져본 적도 별로 없고요.
음. 음.
이제 제가 평생 한 30년 목회하면서 안식월이라는 거 두 번 해봤는데 두 달. 예.
<laughs> 아, 이거 괜찮으십니까, 목사님?
예, 뭐, 예, 그래도 뭐 제가 스트레스 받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스트레스 받는 건 없는 것 같고,
네. 음,
그냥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니까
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만이 답이겠죠.
음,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 만져주시고 또 새로운 어떤 소명감 다시 주시고,
음, 음.
제가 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우리 내적 치유하잖아요.
네.
치유는 상처를 곱씹는 게 치유가 아니다.
음, 음,
상처를 묵상하지 말라.
음,
상처를 곱씹지 말라.
음,
상처를 곱씹으면
음.
상처의 진국이 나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예.
<laughs> 예.
그래서 안 됩니다.
어, 어,
빨리 상처를 떨쳐버려야 되는 거죠.
음,
우리가 상처를 곱씹을 것이 아니라 상처를 다루시는 하나님을 곱씹어야 돼.
음,
그러면 상처는 어느 순간에 사라집니다.
음,
그래서 이제 딱히 이제 뭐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다른 시간들보다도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결국은 그런 것들이 아픔들이 쌓이지 않고 우리 안에 쌓이지 않고 그때그때 털어버리는 이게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방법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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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저라고 스트레스 없는 일이 없겠죠.
음, 음,
목회하면서도 뭐 여러 가지 고난과 위기들이 있었으니까요.
음,
그런데 그걸 그때그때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그것을 떨칠 때 하나님이 새로운 힘을 주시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아, 네. 뭐, 아마 또 이렇게 더 궁금하신 사항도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또 이렇게 장시간, 목사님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도 이렇게, 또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인사이트도 받고, 또 도전도 받고, 또 목사님이 또 제주도에 계셔서 참 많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렇게 또 아름다운 교회를 담임하시는 우리 이종한 목사님과 이렇게 대답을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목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